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오늘 올릴 전보는 요새 관관장이 PVP 전보가 안 올라가고 있잖아요. 관관장의 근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전보 기록을 남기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지금 9947, 9953, 9865 요렇게 맨 마지막에 거극사가 3마리를 잡잖아요. 이 36,000 병력을 3번을 잡았는데 거의 무손실로 관관장이 거극사를 잡았습니다. 근데 항상 이런 건 아니고 요런 전보가 있어요. 그래서 잘된 전보를 가져온 거지 항상 이렇게 잡는 게 아닙니다. 뭐 터질 때도 있고 그런데 아주 잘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기록으로 남길 거고, 그리고 대대적으로 이제 기존 그 장수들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좀 거극사 잡기가 힘들어진 측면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보가 나오기가 어려운데 오늘 이제 보이길래 기념으로 남겨두려고 찍는 겁니다. 거듭 말하지만 이런 경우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이미지를 보시면 이게 장비의 딜이잖아요. 장비가 2턴하고 4턴에 연인의 포효 같은 걸로 딜을 잘 해줬고 전반적으로 다 딜을 잘한 케이스가 나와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궁병 궁병인데도 관관장이 잘 잡아냈고, 마지막은 이제 동등한 창병하고 방패병은 서로 상성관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수한 병력 차이로 잡았다. 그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거의 뭐 100병력인 상태에서 잡은 거죠, 이게. 그래서 뭐 제 그 전보는 항상 한 번은 보니까 뭘 볼까요? 이거는 황개를 잡으면서 끝날 것 같아 가지고, 그렇죠. 요 3턴에서 장비가 폭딜을 내면서 잡는 영상이기 때문에 황개의 혼란이 안 걸리고 잡히는 그런 영상이고, 여포랑 화웅, 전보가 딱히 뭔가 장비가 폭딜을 제대로 낸 전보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장비의 딜이죠. 그래서 요게 좀 유력한데 한번 봅시다. 아무리 봐도 이게 폭딜을 제일 잘 냈네요. 요 영상 한번 보고 끝내겠습니다.
이게 보통은 장비가 폭딜을 잘 해가지고 끝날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더라고요. 관우가 막 대륙의 위세 잘 터지는 경우가 있고, 관은병이 뭐 걸출한 위세가 잘 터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데, 그리고 제 관관장이 유린이 지금 부계정에는 없는 그 계정이어가지고, 그리고 기계는 사놨는데 아직 장팔사모 그 옵션 좋은 거를 구하면 붙이려고 그래서 아직 기계를 달아놓지 않은 관관장입니다. 걸출한 여인이 먼저 발동을 하고 파군 승리를 매기고 일망타진을 갈기고, 그래서 황개가 공포에 들어가서 이제 자기 그 고유전법으로 혼란 같은 걸 걸면 이제 많이 갈리는데, 그런 혼란을 먹지 않은 그런 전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 굉장히 그 병력 차이가 준수하고, 지금 또 2턴에 대륙의 위세가 발동하면서 제대로 병력이 들어갔죠. 뭔가 버그가 있어서 지금 액티브 스킬 나올 때 소리가 안 나오는데 요건 그냥 넘어가시고요. 그래서 3턴을 무난하게 넘어왔고, 이제 또 3턴에는 대륙의 위세로 한번 넘겼는데 오만한 계획을 넣었으니까 0데미지가 들어오죠. 이 오만한 계획이 진짜 좋은 전법이에요. 후반으로 버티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전법이고, 이 상태에서 장비가 4턴, 3턴에 잡아내고 4턴에 연인의 포효랑 뭐 이런 걸로 폭딜을 넣어서 태사자만 남고, 요렇게 끝난 전보가 되겠습니다. 뭔가 소리 에러가 생겨가지고 뭐 액티브 전법 할 때 소리가 안 난 거 좀 아쉬운데, 이런 식으로 지금 거극사를 잡아서 이제 지나가고 있고, 그리고 뭐 이건 <clears throat> 기념으로 남기기 위해서 잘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런 식으로 손실이 꽤 나면서 잡을 때도 있고 이렇습니다. 오해하시지 말라고 이제 거극사 잡힌 걸 한번 보여드리면, 아마도 개척의 거극사가 많이 보이겠죠? 그래서 개척 탭으로 넘어와서 잡는 것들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장한각도 지금 거극사를 잡으러 다니고 있고, 관관장도 거극사를 잡으러 다니고 있고, 오모신도 이제 그러니까 50렙을 찍은 병력들은 전부 다 거극사를 잡으러 다니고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 이제 등에도 패치가 되고, 뭐 학소도 패치가 되고, 학소도 패치가 되고, 열연기도 패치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장료도 패치가 한번 됐죠, 업데이트가. 그래서 운기용양 때, 그러니까 16시즌 때에 비해서 거극사 장수들이 굉장히 좀 세진 편이에요. 그래서 장한각도 거극사 잡을 때 되게 손실 안 나면서 많이 잡았었거든요, 운기용양 때는. 그래서 그런 전보 하나 터지면 올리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런 게 잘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관관장이 저런 역할을 한번 해줘서 찾아서 올렸습니다. 요 어디 있니? 요 전보 잘 된 거 올린 거예요. 아무튼 관관장이랑 오모신이랑 장한각은 지금 전선에서 빠져서 거극사 잡고 다니고 있다. 저희는 이제 쟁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친선쟁 정도 해서 이제 그 전공 점수만 벌어서 상점에서 아이템 사고 이런 정도로 친선쟁 기간이기 때문에 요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관관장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뭐 영상 주제는 그냥 거극사 잘 잡았다 이런 거 한번 남겨 놓으려고 찍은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된 정보예요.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